2022년 5월 2일 월요일 내 삶의 한 말씀, 창세기 1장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라는 말씀과 함께 윤동주 시인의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시집에 있는 봄이라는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애기는 아래발치에서 코올코올, 고양이는 부뚜막에서 가릉가릉, 애기 바람이 나뭇가지에서 소올소올, 아저씨 해님이 하늘 한가운데서 쨍쨍. 따스한 햇볕이 집안에 들면 애기는 꾸벅꾸벅 잠이 올만도 합니다. 봄바람은 애기바람으로 나뭇가지에 불어 지나가고 넉넉한 아저씨 햇님은 따뜻한 봄볕을 뿌립니다. 어두운 시대를 산 시인에게도 봄은 여유로워 보입니다. 완벽한 봄입니다. 4월의 꽃잔치가 끝물로 물러가고 5월의 푸르름이 반깁니다. 나뭇가지마다 돋아나는 연초록의 나뭇잎이 연두연두합니다. 한껏 올라와 있는 봄 풍경에 취해 어질어질 발걸음을 놓아 봄길을 만듭니다. 한 땀 한 땀 장인의 바느질이 느껴지는 봄 풍경에 멀리에서 올려다 보이는 고즈넉한 산자락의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따스해진 봄바람과 따뜻한 봄 향기와 함께 움츠린 몸은 기지개를 켜고 사방은 꽃망울이 터져 온 세상이 꽃천지입니다. 봄꽃에 눈이 호강을 합니다. 아내와 함께 교회 위 동네 만월산 아래 향촌 아파트 산책길을 기도하며 돌았습니다. 아파트 단지 안의 나무들은 이미 봄색으로 뒤덮였고 저녁 산책을 나오신 민권사님과 희경집사를 만나 반갑게 인사도 나누었습니다. 감히 귀한 생명 품은 봄 땅을 밟고 다니는 것이 미안해 조심스럽게 걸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버릴 것 하나 없는 하나님의 완전한 창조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겨울을 이기고 피어난 봄꽃은 이름마저 예쁩니다. 꽃이어서 아름답고 봄이어서 아름답습니다. 약한 듯 금방 지는 것 같아도 봄은 꽃과 함께 삶에 희망을 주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소홀히 생각하면 행복을 이룰 수 없습니다. 가장 흔한 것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봄꽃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